과거 우린 이발사의 힘을 빌리거나 맨델른을 위해 스스로도 가두는 뼈감옥까지 써가면서 조폭네크를 했었습니다. 아물 그 자체였죠. 소환수가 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발사가 딜을 하고 맨델른이 딜을 하는 셈이었죠. 그래서 시즌이 열리기 전 동료라는 컨셉을 듣자마자 오, 이건 조폭의 시대인가 라고 생각을 하고 접속해서 이 친구의 가녀린 오줌발을 본 순간 급격히 시무룩해졌으나 없는 것도 만들어내는 로베 공격형 청지기 연구를 보고 아, 이거면 조폭네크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결론은 어쩌면 이번 시즌이 가장 조폭네크다운 빌드를 굴릴 수 있는 듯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폭네크 소개 그리고 그 빌드업 과정에서 벌어진 황당한 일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메테오 소설을 어느 정도 궤도에 올려놓고 leaderboard가 나오기 전까지 어떤 빌드를 해볼까 고민했고, 먼저 신규 아이템이 있는 번개폭풍 드루이드에 관심이 가서 열심히 키워봤습니다. 하지만 중도 포기해버리고 말았죠. 취향에 안 맞는데 신규 템 하나 보고 키우려니 전혀 즐겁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의 최애 네크로맨서, 그 중에서도 조폭네크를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일단 시작했죠. 레벨업은 다들 아시다시피 피해 쇄도를 딸깍거리기만 해도 너무나도 수월했기 때문에 고행까지 프리 패스해서 왔고, 얼마 전 공유해드린 화로런에서 멍 때리고 있으니 레벨업과 입장권은 물론 경험치까지 든든하게 챙길 수가 있었죠. 아참, 여기서 깜짝 팁인데 부캐릭을 키우실 때 당연히 지배석, 지시석 레벨은 새로 올려야 되고 보석공에서 상자를 사서 까면 돌 두 개씩 얻을 수 있는 것은 아실 겁니다. 여기서 상자를 전부 한 번에 까지 마시고 상자를 하나 깐 다음 돌을 줍고 난 다음 또 다음 상자를 까시면 절대 이미 만렙에 도달한 돌은 나오지 않습니다. 즉 내가 필요한 돌만 얻으려면 하나씩 까고 줍는 것을 반복하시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화로러너로 한 팔십 레벨까지 편하게 올렸고, 원래도 약한 조폭네크 구백이십오 장비는 얻고 백 레벨까지 달리자 싶어서 두리엘 로테를 세 번 진행했는데 여기서 일이 터집니다. 사실 조폭네크는 우버 유니크가 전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기대조차 하지 않고 있었는데 이 캐릭터로 잡은 첫 두리엘이 하나비를 드롭했고 그 다음 또 잡았더니 샤코까지 주는 겁니다. 정말 기쁘기도 하면서 황당한 상황입니다. 지난 시즌 야만으로 하나비 먹으려고 겪은 수난을 생각하면 더더욱 말이죠.
왔다. 와버렸다. 아.
조폭네크를 향한 굳건한 마음으로 겨우 버티는 자에게 이 두 가지 아이템을 준다는 것은 너 지금 잘못된 길로 들어왔으니 올바른 길로 가라는 계시 같다고 느껴졌달까요. 멍하니 두 개의 화려한 아이템을 보다가 정신을 차렸습니다. 즉 여러분께 오늘 전해드리는 조폭네크는 누군가에겐 대체 불가한 낭만이 있는 빌드고 블리자드가 개선해주길 바랄 뿐입니다. 그러면 빌드 소개로 넘어가 우선 처음에는 이미 백 단 클리어를 한 퓨어 소환네크 빌드 영상을 보고 따라 해보았습니다. 버프된 골렘의 데미지와 이교 우두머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안인데 소환수 공속을 많이 챙기는 방식이죠. 다만 이교 우두머리를 활용하려면 소환수 공속을 최대한 땡겨야 하고, 그러면 결국 망자의 군대와 굳센 사령관, 위상을 세트로 써야 하고 칼란의 칙령까지 써야 합니다. 그러나 저는 칼란의 칙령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 초간 피해를 받지 않아야 발동이 되는데 성격이 급한 저로서는 uptime이 최악일 수밖에 없고 뼈폭풍과 보호하는 위상조합이 현재 디아블로포에 존재하는 모든 방어 기제 중에 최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망자의 군대도 쓰고 싶지 않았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소환수의 공속은 청지기 거미 동료에게는 적용이 되지 않으며 이교 우두머리, 골렘 데미지 증가 등 이 역시도 청지기 자체를 강하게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배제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버프받은 이교 우두머리 그리고 골렘을 쓰지 않는다면 딜을 뽑을 곳이 없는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전 우리 새로운 소환수 멤버 청지기를 진정한 동료로 받아들였습니다. 즉 이 친구의 딜을 올리면 솔직히 느릿느릿한 골렘의 주먹, 모기딜 마법학자보다 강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롭처럼 수십억 터트리는 청지기 동료는 중독, 출혈 등의 스택을 오랜 시간 동안 쌓아야만 그 큰 숫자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실전에서는 그만큼 나오지 않으며 또 야만처럼 온갖 버프와 세 개 추가 위상 슬롯이 없다면 또 그만큼 낮아지긴 하지만 조폭 컨셉을 유지한 채로 백 단을 녹이기에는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또 방금 적용된 일 점 삼 점 일 업데이트로 인해 더 이상 억압자로 인해 청지기와 학자의 딜 로스가 나지 않게 변경되었습니다. 억압자 몬스터가 항상 쉴드를 쓰지도 않으며 우리 자동 시체 촉수가 쉴드를 순식간에 깨버리기 때문이죠. 플레이 방식은 먼저 뼈골렘을 무리에게 보낸 뒤 도발을 걸고 생성되는 시체의 시체 촉수를 쓰면 알아서 소환수들이 잡아줍니다. 그리고 정예 무리와의 조우 시에는 뼈폭풍을 써주시고 뼈폭풍 유지 시간 동안은 그냥 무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며 인파이팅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식인 트리거 할 겸 소환수 체력 채워줄 겸 해골 되살리기와 노화 정도 뿌려주면서 몸 녹는 거 구경하시면 되죠. 그럼 아이템부터 보자면 투구에서는 생명, 재감, 방어도를 챙기고 해골전사 두 마리 위상, 갑옷과 바지에서는 생명, 방어도, 각종 데미지 감소 옵션 네 가지에 보호하는 위상과 돌격 전차의 위상을 박도록 합니다. 본체가 튼튼해야 소환수도 튼튼하니깐요. 그리고 갑옷과 바지 둘 중 한 부위에서는 꼭 소환수 체력을 하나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더불어 장갑에서는 공속, 극확, 지능, 행적 등을 챙기고 생안의 위상을 받고 신발에서는 이속, 저항, 회피 확률 등의 마법 학자 두 마리 위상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목걸이에는 이속, 재감 고정에 방어 옵션이나 소환수 공속, 어스름 혹은 공포 레벨 등을 얻어주시고 휘감는 핏줄 위상을 박도록 합니다. 생안의 위상을 목걸이에 박지 않고 휘감는 핏줄을 목걸이에 박는 이유는 소환수 자체의 데미지는 우리의 극확, 극피 스케일링이 좋지 않지만 청지기 동료는 우리의 극확, 극피 스케일링을 제대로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극대화 피해를 올려주는 하나비까지 있다면 더더욱 말이죠. 그리고 반지는 롤이 좋은 신성 모독자를 쓰셔야 하며 나머지 스탯은 무시하고 생명력 정도는 높게 달리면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쪽 반지에서는 극확, 소환수 생명력, 취약 피해 등을 얻어주시고 궁극의 그림자 위상을 박도록 합니다. 무기에 착용할 마른병 위상을 더 빠르고 자주 터트리기 위함이며 암흑 데미지를 스케일링하는 만큼 딜도 꽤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무기는 가장 강력하고 느린 양손 낫을 쓰고 지능, 모능, 극대화 피해, 취약 피해 등을 챙겨주시고 마른병 위상을 박도록 합니다. 마른병 위상 역시 생환의 위상과 동일하게 단순히 피해를 고변산으로 증가시켜주는 위상이고 단순 데미지 증가는 청지기 동료에게도 제대로 적용되기 때문에 채택했습니다. 다만 여기서 하나비를 드셨다면 하나비를 착용하시고 무기에 박혀있던 마른병 위상을 반지로 옮기시면 됩니다. 사실 하나비는 원래 소환네크에게는 쓸모가 없었죠. 왜냐하면 극대화 피해 자체로 소환수를 스케일링 해본들 데미지가 제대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청지기 동료에겐 그 효과가 제대로 들어갑니다. 대략 두 배 이상 강력해지기 때문에 획득하시면 쓰시는 것이 좋으며 사실 없어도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하나비가 없는 상태로 백단 큰 문제 없이 클리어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럼 우리의 핵심 청지기 세팅을 보면 폭풍우의 독지원, 황혼의 지원, 그리고 방사 지원을 달았고 독지원의 요상한 메커니즘으로 인해 오래 때리다 보면 데미지가 점점 불어나는 것을 이용한 것이며 암흑 데미지를 스케일링하기 때문에 황혼의 지원을 박았고 또 실전에서는 방사 지원이 있어야 실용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반딧불이의 추적 지원, 다발 사격, 관통 지원을 달아 다섯 개의 투사체가 적을 추적하고 관통한 다음 또 추적해서 또다시 관통하기 때문에 정석적인 딜 세팅입니다. 그리고 망자에서는 전사는 수학자, 마법학자는 암흑 한 발 추가를 선택해 마른병 스택의 도움을 받고 골렘은 뼈골렘의 시체 생성과 광역 도발을 이용합니다. 스킬로 넘어가 기본 스킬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거나 세 개 찍어주시고 잘린 살점 마스터, 그리고 아래로 내려와 암흑 시체 폭발 한 개만 찍어주시고 소환수 행적을 위해 가시의 일 포인트, 그리고 해골 전사 숙련 마스터합니다. 또한 죽음의 동력도 마스터해서 식인과 함께 데미지 증가를 얻을 겁니다. 또 내려와 혐오스러운 노화 일 포인트 주시고 피해 증폭, 죽음의 은총, 해골 마법학자 숙련, 죽음의 손길까지 있는 패시브 모조리 마스터합니다. 그리고 취약 시체 촉수의 일 레벨, 궤적 껍질 마스터해주시고 사신의 추적 일 포인트, 어스름, 그리고 공포 마스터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내려와서 뼈폭풍 마스터하고 정수속박, 죽음의 변호 마스터하시고 골렘 숙련까지 마스터하도록 합니다. 고무적인 지도자와 지옥의 사령관은 찍지 않은 이유가 청지기 동료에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선순위에서 밀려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림자 마른병 지속 효과를 택하시면 끝이죠. 또한 정복자는 기본 골조는 기존에 존재하던 많은 암흑 소환 네크를 최대한 청지기 동료에게 힘을 실을 수 있도록 조정한 것이며 첫 페이지에서는 취약 데미지 증가도 청지기가 제대로 받기 때문에 착취를 박았고 올라와 메마름 페이지에서 암흑학자와 청지기가 암흑 데미지를 가하기 때문에 메마름을 찍고 암흑 관련 데미지 증가, 데미지 감소 노드를 챙깁니다. 그리고 통제를 박아 군중제어 댐증을 얻어줍니다. 좌측에는 식인 페이지를 연결해서 찍어주고 어둠 문양을 박아 암흑 피해를 얻어주시고 위에 이교 우두머리 페이지를 연결해서 망자 사육자를 박습니다. 망자 사육자는 데미지에는 도움이 되지 않지만 소환수가 최소한의 생존은 되어야만 하기 때문에 채용한 것이며 좌측의 거대한 괴수 페이지에서는 생각보다 뼈골렘의 광역 도발이 몹몰이와 생존에 큰 도움이 되는데 골렘 문양이나 생존에 큰 투자를 하지 않기 때문에 거대한 괴수 노드라도 찍어서 최소한의 생존을 챙겨주고 홈에는 참회를 박아 지속 암흑 피해를 스케일링 해주도록 합니다.
이번 시즌의 조폭네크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청지기 동료가 소환수로서 역할을 제대로 해주는 것 같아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다만 정말 아쉬운 점은 청지기가 소환수 취급을 받지 않아 소환수 공속 스케일링을 받지 못한다는 점, 특정 데미지 카테고리만 적용받는 점이 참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 소환수가 이 정도의 위력은 보여줘야 되는 것이 아니었나, 이 작은 거미가 골렘 열 마리보다 강한 것을 생각한다면 더더욱 말이죠. 그리고 방금 막 패치로 인해 청지기 동료 데미지 버프까지 되어 데미지도 소폭 오른 것으로 보이며 기존에 쓰던 세팅 그대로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래도 이번 시즌 컨셉상 가장 소환수 무리를 끌고 다니는 조폭네크에 가깝지 않나 해서 소개해드려봤으며 오늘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잊지 마시고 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